18번 보겠습니다. Thank는 뒤에 목적어 나타나고 뒤에 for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그러면 뒤쪽에 보면 동명사 나타나죠. 감사드립니다. For 뭐뭐 때문에, 이유 다음에 이제 그 행동이 나타나요. Agreeing 동의해 준 것. Agree는 to부정사랑 놀고요. To play the music 음악을 연주해 주는 것에 동의되어 감사합니다. For 뭐뭐를 위해서 내 딸의 결혼이죠. on은 특정한 날에 쓰이는데 고등부에서는 출제가 안 되니까요. 9월 17일 불운하게도 unfortunately 행운이 있기도 뭐 un 빼면 안 되죠. 그녀 약혼자 who 누군가 하면 is 군대에 있는 사람이 has는 위에 있는 약혼자가 주어니까 현재 완료 has를 잡아줬죠. received 받았는데 명령 받았습니다. which는 왼쪽에 있는 명령이고 이때 make는 명령에 s나 s 붙어서 복수형을 씁니다. 이 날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던 5형식이니까 이제 목적보 나타나죠. So 그래서 우리는 moving, 그래서 이 moving이라는 건 옮겼다라는 말을 쓰는 게 낫겠죠. 옮겼습니다. 결혼식을 forward 앞쪽으로 2주 정도, 2주 앞쪽으로, to는 어디 어디로 9월 3일로. Would it possible 가능할 겁니까? 가주어 진주어죠. For you 당신이 이때 accommodate는 원래는 수용하다 뜻인데 우리를 위해 연주해 주다로 의역을 하셔야 돼요. 우리를 수용해 주는 게, 즉 우리를 위해 연주해 주는 게 가능합니까? On 어디 어디에 이날에 대신에 난이도는 거의 없죠. 그냥 밑줄만 치세요. 왜? 가주어 진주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다른 상황들은 aspect는 측면, 우리의 동의의 많은 것들은 will 일 겁니다. remain 남아있을 겁니다. the same 어휘로 다른 것 쓰면 틀리겠죠? 똑같을 거다. 우리는 가정법을 써요. 너무나 감사드릴 겁니다. If you 다음에 가정법 과거 쓰죠. 당신이 만약에 make, make는 가능하게 하다라는 표현인데 이러한 변화에 가능하게 해준다면, 여기서는 이제 바꿔줄 수 있다면이라고 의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변화를 가능하게 해주면 우리는 되게 기쁠 겁니다. 난이도 거의 없는 서술형이죠. 그리고 나는 정말로 원합니다. 보기를 원해요. 덧대어진 칠의 우아함. 되게 어렵죠. 이 얘기는 다시 나는 우아함의 더함 이렇게 해야 돼요. 나는 우아함의 더함을 보고 싶은데 see를 만약에 지각동사로 본다면 이때 add는 목적보어로 첨가된 이렇게 꾸며주면 되죠. 내 딸의 결혼식에 우아함이 첨가되기를 원합니다.
The grace는 축복을 주다 뜻이니까요. 우리들에게 축복을 주실 겁니까? 뭐 해설지에는 뭐 빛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적혀있죠. With 뭐와 더불어, 당신의 존재와 더불어. 이 얘기는 참석하여 우리를 기쁘게 해주실 또는 축복해 주실 겁니까? 당신이 만약에 unable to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이때 to는 대부정사 버리면 안 되죠. 그다음에 원형부정사 우리를 뭐뭐 하게끔 알게끔 해주십시오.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so that 그 결과 우리는 또 다른 여기서 arrangement는 정렬인데요. 본문에서는 조치라고 적혔어요. 또 다른 조치를 취하기 위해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5번이죠. 네, 5번에서 연주 날짜를 앞당겨 줄 수 있는지를 문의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본문은 끊을 수 없는 지문이지만 그래도 학교 내신에서는 한 번쯤은 끊는 걸 우리가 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의미 없이 한번 끊어봤습니다. 이렇게 끊던지 아니면 순서를 선생님들이 맞히시면 이렇게 두 가지로 끊어봐서 연습을 합시다. 이때 as with는 뭐뭐와 마찬가지로 라는 표현이죠. 그럼 해석해보면 as with가 전치사니까 뒤에 memorizing이라는 동명사를 써요. 뭔가를 기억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더 가장 simple, 간단한 방법의 반복의 가장 간단한 방법이 will be 일 겁니다. 시험 문제 출제는 안 되지만 of help라는 게 helpful이라는 단어로 바뀌어요. helpful. 오른쪽에 적어놓으시면 되죠. When 뭔가 하면 뭐뭐 할 때 분사구문에 when 생략 안 했죠? 이름을 기억할 때 다시 그럼 첫 번째 지문에 순서를 한번 외워봅시다. 단순하게 뭔가를 반복하는 것이 아마도 도움이 될 거다. when 뭐 할 때 이름을 기억할. 선생님 난이도는요? 난이도는 주제형 난이도이기 때문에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적용은 어플리케이션 적용 이런 원칙에 은 is to부정사 repeat it to부정사의 to repeat를 동사 원형으로 즉 to부정사 다음에 동사를 써야 되죠. 그걸 반복하는 겁니다. in 어디에서? 대화에서. 이러한 경우에 당신은 could 아직 칼은 가정법적 개념으로 썼어요. 그죠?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데 Tom, it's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요, Tom. Saying this 여기까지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이런 식의 짧은 phrase 문구를 말하는 건 본문 해석이 엄청 어색한데 반복합니다. 이 단어를 twice 두 번이나 aloud 크게 반복하게 되죠. 요거는 해석이 조금 다르죠. 다시 saying 말하는 거 이런 짧은 문구를 말하는 건 반복합니다. 이 문구를 두 번이나 반복하게 되죠. 다시 문장에 주어 잡아주고요.
Saying 말하는 거, 뭔가를 aloud 크게 말하는 건 주어가 잘못 잡혀있죠? Create 만드는데 좀 더 강력한 memory 기억을 만들어냅니다. Than 단지 thinking it. 여기서 분사구문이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ing 잡아주겠죠? 요 saying과 thinking은 같은 구조입니다. 선택인데요. to부정사로 왼쪽에 있는 선택을 해줄까요? To say 말하고, 요때 선택은 동격으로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그 단어를 말하고, 요때 mouthing은 말하다라는 뜻으로 썼고요. 이거 분사구문처럼 뭐 하면서라고 하면 되겠죠? 그걸 입으로 꺼내놓고 and hearing 들으면서 당신 스스로를, 요때 hearing은 지각동사니까 say 쓰면 되겠죠? It 그걸 말하는 걸 듣는 선택은 make up은 구성하다. 뭘 구성하느냐? 일련의 작은 사건을 구성합니다. that 어떤 사건인가 하면 increase 증가시키는 사건이죠. decrease 안 됩니다. 기억력을 증가시킵니다. More than 훨씬 더 많이 증가시키죠. If 만약에 당신이, 여기 약간 좀 어색한데 되게 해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뭐뭐보다 than if 만약에 당신이 간단하게 repeat 반복하는 것보다 그 말을 당신의 어디 속에 머릿속에 빈칸 완성으로 소심하게 하나 밑줄 쳐주세요. 저자가 말하는 말 우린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저자가 말하는 말의 반대말은 모르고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 마음속으로 되뇌이는 것보다 큰 소리로 외쳐서 하는 것이 그렇지 더 좋은 작은 사건들의 일련의 것들을 만들어주는데 이것이 기억력을 향상시켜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Continuing 계속하는 것은 뭐 하는 것? to부정사 반복하는 걸 이름을 뭐뭐를 통해 대화를 통해 throughout은 통해 will further는 부사기 때문에 버려도 되죠. 더욱더라는 표현입니다. cement는 공고히 하다라는 표현이죠. 더욱더 공고히 또는 굳건하게 할 것이다. 그것을 in 어디에서? 당신의 기억 속에서 잡아주고요. Say 요즘은 맨 마지막 지문 같은 경우는 문법이 많이 녹아져 있죠. 그죠? 이름을 대화 속에서 계속 얘기하는 건 더욱더 굳건히 할 것이다. 그것을 당신의 마음속에서. 난이도 개념은 수준은 한 개 정도밖에 되진 않습니다. Say 말하세요. It 여기서 it은 이름이죠. 이름을 말하십시오. Whenever는 no matter when으로 될 수 있다라고 적어볼까요? No matter when 당신이 기회를 가지고 있을 때 to do so 그렇게 할 수 있는 naturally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때마다 항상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19번의 정답은요. 새로운 정보를 이름을 기억하려면 대화 중에 이름을 반복적으로 언급해라 라고 이랬습니다. 이제 순서만 끊어놓고 끊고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정답은 이게 가장 이상적인 거죠. 20번 봅시다. 왜 뭐뭐 할 때 루카스라는 사람이 join 입대했을 때 join은 어디 어디를 이라는 표현이고요. 여기 to나 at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해군을 입대했을 때 여기 to나 at 쓰지 마세요. 그의 이게 duty가 근무고 station은 역사가 아니라 기지로 보셔야 됩니다. was는 있었다. near는 nearly 안 되죠. near, nearby 안 됩니다. 어디 어디 근처. 요거는 이제 학습지로 나올 겁니다. 파나마 시티 해변 근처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친구인 줄리아가요. decide는 to부정사 따라 놀죠. To swim, 수영치기로 결정했습니다. Out 어디까지 갔냐면 저기 있는 모래톱까지. sandbar가 모래톱. About 대략 150야드 off는 떨어진 해변으로. As 뭐뭐함에 따라 그가 watch 지각 동사죠. 줄리아가 swim 이 자리에 to swim 안 되죠. 수영치는 걸 봄에 따라 그는 had a sense 다음과 같은 그런 감각을 느꼈어요. That은 동격입니다. 왼쪽에 있는 선행명사가 추상성 명사고 오른쪽에 완전한 지문 나오면 동격이기 때문에 that은 다른 걸로 쓰면 다 틀립니다. 일반적으로 생략도 잘하네요. 뭔가 might 일지도 모른다. Go well, not go well. 잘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 뭔가 좀 잘못됐다. For her, 그녀에게. So 그래서 그는 결정했습니다. To 부정사. Swim after는 뒤에서 수영치는 거죠. 그죠? 그녀를 따라서 뒤에서 수영치기로 결정했습니다. Current는 조류고요. 수능에서는 조류하고 화폐라는 걸 구별하는 시험도 나올 수도 있어요. 조류는 was strong. 그날 좀 강했죠. 그녀는 made it. 여기서 make는 항상 뭐 달성했다는 표현이니까요. it은 상황상으로 수영치는 겁니다. 그녀는 수영을 쳤다 이렇게 얘기했죠. About 70야드 정도를 before 뭐하기 전에, 거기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감사하게도 그는 catch up with는 따라잡다입니다. 그죠? 줄리아를 따라잡을 수 있었습니다. Who 누군가 하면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Was struggling 원래는 고군분투하다라는 표현인데 문맥상으로 물에서 고군분투하는 건 당연히 허우적거리는 거니까 물속에서. Every time은 전치사 접속사입니다. 뭐뭐 할 때마다 접속사라는 거 유념하시고 그가 가까이 갈 때마다 closely 안 되죠. 그리고 중학교 때 enough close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To help 도움을 주기 위해 to부정사의 부사용법. 가까이 갈 때마다 그녀는 그를 당겼죠. under 밑으로. 루카스는 tried. 요거는 이제 to부정사 ing 둘 다 되겠죠. 시험문제 출제 확률은 0%입니다. 그래서 reason이라는 건 뭐 논리라는 뜻인데 합리성이라는 단어고, 그러면 그녀에게 논리적으로 설명, 즉 진정시키려 하는 했다라고 의역을 해야 돼요. 루카스는 그녀에게 진정시키려 노력했다. But 그러나 그녀는 couldn't hear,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죠. 마침내 이런 부사도 조합으로 물어보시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는 하게 했습니다. 사역동사죠. 그녀를 wear 소진시키다라는 표현의 목적어로 자기 자신이니까 지치게 하다는 표현이죠. 그는 뭐하게끔 했다. 그녀가 지치게끔 했습니다. out 완전이고요. to the point는 어떤 지점까지 that은 관계부사죠. that 어떤 지점인가 하면 그녀가 was so tired, 너무나 힘들어서 빈칸에서 하나 보고 그녀는 couldn't stay, 머물러 있을 수 없었습니다. above 뭐뭐 위에 water 물 위에 멈출 수 없는 지점까지 남겨뒀죠. 루카스는 decide 결정했습니다. to 뭐뭐 하게끔 let her drown. 요 drown은 진짜 죽는 게 아니고요. 물에 가라앉다라는 표현을 써야 돼요. 형업이 소심하게 to help her 그녀를 돕기 위해. 여기 이제 주제문이 있습니다. 그죠? had to가 한 덩어리고 그녀를 가라앉게만 해야 됐다. 그녀를 돕기 위해. 주제문은 서술형으로 쓰실 줄 알아야 됩니다. 루카스는 그녀를 돕기 위해 오히려 그녀가 가라앉게 남겨 내버려둬야 했다. 이렇게 했죠. When 뭐뭐 했을 때 그녀가 completely ly 붙이고요. 뒤에 있는 exhausted라는 소진된 또는 지쳤을 때라는 표현. 다 문법이죠. 그는 tried 노력했습니다. 그녀를 잡기에 노력했습니다. 제목 하나 보시고 갈까요? 엄격하게 얘기하면 루카스라는 사람이 그의 친구가 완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삶을 구하기 위해 물속에서. 이렇게 보시고 순서 보겠습니다. Finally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시간의 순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순서 하나 더 끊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루카스 순서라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ABC 순서하고 박스 순서. 요지 요 지문은 박스 순서로도 나오기에도 굉장히 좋은 지문입니다. 아이고, 좀 하기가 좀 지문이 깔끔해지니까 오히려 조금 더 우리가 신중해지게 되네요. 이렇게 보겠습니다.